전부 세 명 따버렸잖아. 이런 식으로 하지 마라.
아직 몰라서
미, 미친 척 하기 어디.
큰돈 나왔어. 아까 꼬꼬 잡았는데.
큰돈.
촬영, 촬영, 이번 홀 촬영. 표정, 표정 관리 잘해.
농파야만 봐.
어?
차이, 차이, 차이.
เท่าไหร่? 더블. 더블이래, 난 더블.
근데 왜 양파라고 그래, 총은?
따분.
깼다, 깼다.
따분, 따분.
손간.
또 따분인데도 줘?
트리플.
<laughs> This hole 촬영. 너무 오른쪽인데 괜찮을 것 같다. 드로우가 좀 덜 걸렸네.
เกือบไม่เห็นไหม ยูยู
어, 유, 유, 유. 드로우가 좀 덜 걸렸어. 오케이.
เกือบ
Nice shot.
그러고 참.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괜찮아. 그렇게 쳐도 백.
ยี่สิบบาท
<laughs> 똥남. <laughs> 아, 잘 접준 눈. 어디로? 오른쪽? 아, 넘어갔어. 와, 원바운드로 넘어갔어. สวัสดีเจ้า ครับ 똥남. Here 통 띠티니. 살긴 살았을 거야. สวัสดีครับ. Good shot. Very good position. Good, good. Nice. 어, 오케이, good. Good, good. 아유, 넘어가겠다. 넘어, 넘어갔어. 아유. <laughs> Good. Nice. Nice on. 올라간다. Nice on. Good shot.
Nice touch. 오케이. 킵. 들어간다, 들어가. 이야! <laughs> Nice. Nice touch. 오케이. 어이, 깽짱로이. 좋아. 잘 쳤다. 어우, 잘 친다. Nice touch. 오케이. 깽짱로이 투콘. 깽짱로이. 오케이, 오케이. Good. P A R? 오, P A R, 파. P A R, 파래잖아, 파. P A R, 파래, 파. 아유. 약해.
트리!
약해, 약해.
트리!
소풍 온 기분이네, 오늘. 일곱 명 tee up 해야 되는데 한 명이 빠져가지고 여섯 명 tee up. 오늘 속도 빨라요, 그래도. Good.
Nice shot! 이거 좋다 붙었다.
조금 작아. 덜 쳤어. 너무 부드러웠는데. On은 됐는데 좀 작지? <laughs> 아, 니, 니 어디 있지? Good shot. 좋아. 잘 갔어. 잘 갔어. Nice on. Nice on. 니빠 누가 니빠인지 모르겠다. 아니, 수태기가 또 니빠 할지 모르지. Good. 좋아. 좀 작다, 그것도. 조금 작어. On만 됐고 작어. 괜찮아. Good. 바이통 아니면은 용주형이야. 니어는. 우리는 니어 없잖아.
핀 หลัง หลังไม้ ต้นไม้ หลังต้นไม้ เห็นใช่ไหม เออเออใช่ใช่ เออ
ต้องตีออกขวา ขวาต้นไม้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แปดสิบ ที่ธงหลังที่ทั้งหมดแปดสิบ
แปดสิบค่ะ ค่ะแปดสิบหลา
ธงหลัง
ตรงกลาง ใช่ สีเหลืองค่ะ ใช่
กลางเหรอ สีเหลืองกลางเหรอ 어. สีเหลือง이 원래 뒷핀인데 깡이래. Good shot.
สวยค่ะ
Nice. Nice. Near다 near. <laughs> Nice shot.
เบอร์ดี้นะ
누가 near냐? 어? 어, 스테이가 near야? 이게 나 노란색이 뒷깃발인 줄 알았더만 가운데 핀이라네. 그럼 나도 그럼 오버됐겠는데 뒷핀이라서 때려버렸더만. 응? 버디까지 해버리면은 고생 끝난다. 좋다. 내리막 탄다. 들어간다. 들어가. 아유, 크다 커. 커. 내리막 탔어. 커. 내리막이야. 응? 서비스 좋다. 부채질도 해주고. 약하다. 막 엠케이 엠케이 막 막건 차차. 버디까지 하면 고생 끝나는 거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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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더 좀 더 봐야 된다. 아유. Nice. 오케이. Near만 먹어도 돼. 오케이. Nice. Nice near par.
형이 얘기했는데 주셨잖아. 형이 어차피 미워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Nice. 조금 못 부족.
빠기.
보기 미스터 보기. 좋아. 아유, 오케이. 킵. 아짠.
쳐봐라. 저 그렇게, 그렇게 될 것 같더라. 어? 그렇게 될 것 같아. 딱 치는 게. 어? 너무 우에서 눌러 치니까 그렇게 먹지.
빠기.
아유, 커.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오케이. 촬영 끝. 아유.
다 보겠네. 여자 두 개 끄장네. 여자 하나 해결하네.
니어, 니어. 니어도 줘야지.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เจ้า. 야자. 요건 조그만 나무에 야자가 이렇게 열렸네. 야자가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도 많이 열렸습니다. 날씨 좋고. Last hole 파파이브 blue tee. Blue tee에서 오늘 마지막 승부. 나주, 아니 나주란다. 군산 나프로와 마지막 승부홀. 거리가 얼마나 깡죠. 아주 드로구질로. Good shot. 조금 드로우가 많이 걸렸다. 야, 나무 앞으로 떨어져서 다행이다 그래도.
천만다행이죠.
어? 나무 뒤에 있었으면 이거 사망이지. 기가 막히게 날 더우니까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떨어졌다.
이거 여기다 갖다 놓으라겠어.
어?
이거 갖다 놓을 수가 없는데?
<laughs> 야, 어떻게 거기 떨어졌냐. 야, 기가 막히게 떨어졌네. 어?
아니, 얘가 여기서 찾길래 어머, 여기서 찾길래 나 이해를 못했더니 앞에 떨어져야 되는데 뒤에 떨어질 수가 있나 이게?
드로우가.
나무 보면
Good shot. Nice shot. 잘 친다. 백 한 칠십 되겠는데. 백팔십? 앞핀.
팔십 보고 치는데 불안합니다.
어.
채가 없어가지고.
Good shot. 잘 맞았다. 아유, good shot. Very good. 조금 오른쪽에 있는데 드로우 걸렸으면. Good shot on. 오늘 아주 좀 화창한 날씨네. 하늘, 치앙마이 하늘입니다. 크다. 어디로 쳐? <laughs> 아유, 크진 않네.
아, 너무 많이 봤네.
Nice in. Nice. 잘 친다, 잘 쳐.
아, 감사합니다.
자, 잘 쳐요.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에서 이게.
오늘 하루도 잘 놀았습니다. 치앙마이 하늘을 보시면서 시청 감사합니다.